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그동안 잘 지냈나요? 오늘도 할아버지랑 재밌는 손유희 함께해요. 참새 한 마리가라는 손유희 할 거예요. 같이 해요. 예쁜 손 반짝반짝. 허리손 시작. 참새 한 마리가 날아와서 머리 위에 앉았다. 딱딱하다 딱딱하다 돌덩이 같다. 짹짹짹짹짹짹. 참새 두 마리가 날아와서 콧구멍에 앉았다. 캄캄하다 캄캄하다 동굴 같다. 짹짹짹짹짹짹. 참새 세 마리가 날아와서 엉덩이에 앉았다. 냄새난다 냄새난다 도망가자. 짹짹짹짹짹짹. 와, 우리 친구들은 정말 잘해요. 자, 그럼 할아버지가 다음에 또 재밌는 손유희 같이 할 때까지 잘 지내도록 해요. 안녕.